삼성 파워모션 4100 진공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성능으로 집안 청소의 혁신을 경험하게 해줍니다. 1100W의 흡입력과 1200W의 최대 출력으로 먼지와 이물질을 빠르고 깔끔하게 제거하며 사이클론 집진 방식으로 먼지통이 1.5L로 넉넉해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소음이 적당하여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미세먼지 차단 필터와 분리형 먼지통, 물세척이 가능한 필터 시스템으로 위생적이고 유지관리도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자인이 세련되고 색상이 예뻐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높으며 스틱 길이 조절과 자동 코드 감기 기능이 편리함을 더합니다. 사용자들은 흡입력이 뛰어나고 소음이 적당하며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보내고 있어 집안 청소를 더욱 쉽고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